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을 갖고 몇 가지 은혜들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편 백이십사 편, 백이십오 편은 순례자들의 노래라고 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그런 예배자들의 노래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간단한 그런 시편이기도 하지만 이 성전으로 올라가는 이들에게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자신들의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고, 또 이 시편 백이십사 편, 백이십오 편은 또 많은 그런 찬양의 가사들로 지어져 있는 그런 내용들이기도 합니다. 자, 그 중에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꼭 기억해야 되고 또 갖고 있어야 될 기본적인 원리들을 이 시편 백이십사 편, 백이십오 편에서 나타내고 있는데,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에 그 은혜라는 것은 현재적인 은혜도 있을 뿐만 아니라 현재적인 은혜가 현재적인 은혜가 되기 위해서는 과거에 있었던 은혜의 경험을 통해서 현재적인 은혜를 또 해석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현재적인 은혜를 깨닫게 된다 그러면 미래에 대한 은혜에도 확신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봤을 때에 과거에 있었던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할 수가 있는 것이고, 현재 상황에도, 현재에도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서 여전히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믿음의 고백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또 그 고백을 통해서 이후에 영원토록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고백이 바로 믿음으로 표현되어지는 것이 일반적인 신앙의 원칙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편 백이십사 편, 백이십오 편에는 바로 그러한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또 있고 또 있을 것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이 시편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먼저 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아멘. 여기 보다 보면 우리 편에라는 단어가 나와요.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근데 여기 우리 편이라는 것은 여러분 히브리어로 임마누란 단어가 쓰거든요. 여러분 임마누 많은 그런 들어보셨을 겁니다. 생각나는 단어가 있지 않나요? 임마누엘. 바로 엘이 하나님이고 임마누가 함께 하신다는 뜻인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가 임마누엘이잖아요. 그럼 일 절에 우리 편에라는 이 표현이 임마누라는 것은 원래 직역을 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되었을까, 이 표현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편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내가 어느 길을 가든 오늘 여러분 월요일부터 또 주말까지 세상에 나가서 어떠한 삶을 살던 어디에 있든 간에 그 하나님은 임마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래서 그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과거를 뒤돌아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태어나서 자라왔고 또 자라온 과정 가운데 예수님을 만났고 또 예수님을 만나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종으로 또 직분자로 또 귀한 일꾼으로 삼아주시고 나에게 주어진 가정 속에 환경 속에 일터 위에 여러분 가만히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 인생의 과거의 뒤, 과거의 걸음을 뒤돌아보면 여러분 성령께서 그 순간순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음을 깨닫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의 상황을 여러분 먼저 보기 전에 내 인생에 걸어왔던 그 과거의 뒷걸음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우리 편 임마누 함께 하셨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는 오늘 은혜가 있는 한 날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길을 여러분, 여러분 혼자 걸어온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많이 들어봤겠지만은 모래사장 위에 여러분 발자국이라는 예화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어느 순간 모래사장에 발자국이 어, 네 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걸었다는 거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모래사장의 발걸음, 그 먼 모래사장의 발걸음을 분명히 하나님과 나와 동행하는 발자국이 있었는데 어느덧 시간이 지나고 가다 보니까 발자국이 하나가 사라지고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발자국이 줄어들어서 혼자만 걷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깨닫게 된 것은 예수, 그 예수님이 나와 동행하는 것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이 나를 등에 업고 걸어가셨다라는 그런 예화들 여러분 들어보셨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때로는 나와 함께 내 옆에서 걸어주셨던 예수님이기도 하지만 내가 힘들고 무너지고 지칠 때마다 나를 등에 업고 걸어가셨던 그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는 한 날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마치 그 사냥꾼의 올무에 갇혀져 있는 그런 과거가 있었을 것이에요. 우리 칠 절과 팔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여러분, 칠 절에 보다 보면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 벗어난 새같이 되었다.
여러분, 사냥꾼의 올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새들을 포악하는 그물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야생에 있다 보면 새들을 잡기 위해서 그물을 던져가지고 날아다니는 멀쩡한 새를 붙잡는 경우들이 있는데, 문제는 그 새들이 그 건물을, 그물을 스스로 벗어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그물을 누군가 끊어주지 아니하면 벗어날 수가 없는데, 여러분, 여기서 사냥꾼의 올무와 같이 올무에 갇혀져 있는 새와 같다는 것은 어떤 것을 얘기할까요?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요나가 그 물고기 뱃속에 갇혔을 때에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죽게 돼 있다라고 고백을 한단 말이에요. 이 스올이라는 것은 죽은 자들, 어떻게 보면 죽기 직전의 자들이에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상태, 영혼의 등불이 꺼져가는 그런 심각한 상태에 여러분 그 표현을 스올이라 쓰는데, 유대인들은 이 사냥꾼의 올무라고 얘기하는 것은 현재 살아가는 삶 가운데 나타, 나타나고 있는 고통과 위기들, 그리고 영적으로 깊게 들어가면 죄에 대해서 끊을 수 없는 사탄과 마귀의 유혹을 얘기할 때에 이 사냥꾼의 올무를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과거를 뒤돌아보면은 내 힘으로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위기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살아오면서 가정의 위기도 있었고, 또 기업의 운영의 위기도 있었을 것이고, 또 자녀들에게도 위기, 또 내 직장의 일터에서 위기, 순간순간 위기가 너무나 너무나 많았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그런 삶의 위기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뒤돌아보니 그 사냥꾼의 올무와 같은 위기 속에서 내가 벗어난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마다 그 올무를 끊어주시고 벗어나게 하신 분도 우리 하나님임을 잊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 영적인 그런 죄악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고 우리 죄값을 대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령으로 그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것이지, 우리 힘으로 아무런 여러분 아무 어떤 힘과 노력과 의지로 그런 영적인 죄악에서 벗어날 수 없거든요, 우리는. 그런데 그것을 벗어나게 하신 것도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맨 마지막 가상칠언 중에 끝말이 뭐였습니까? 일곱 번째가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라는 것은 예수님 스스로 이 땅에 오셔서 스스로 짊어진 사명을 이뤘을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있는 모든 인류가 죄의 문제에서부터, 죄의 형벌의 문제에서부터 벗어나도록 하신 것도 예수님이셨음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팔 절의 말씀이 뭡니까? 결론이 시작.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여러분, 참 놀라운 것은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요, 어떤 위기가 오면, 어떤 죽을 그런 생사의 고비가 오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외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인간의 그 창조의 섭리 중에 본능 가운데 하나가 저 깊은 곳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도록 인간은 그렇게 지어졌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이름에 있다 그랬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죽을 고비에 하나님을 이름을 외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호흡하면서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어야 되고, 무의식적으로라도 여러분 지나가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어야 되고, 그 이름을 부르며 오늘도 하나님과 깊은 사귐이 있어지는 한 날이 여러분에게 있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결론 짓고자 합니다. 백이십오 편까지 넘어가면서 이 시편 저자는 과거에 그렇게 자신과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도와주셨던 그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을 하면서 일 절과 백이십오 편 일 절과 이 절에 이제 확신을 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시리로다. 여러분, 이 시편 저자는 과거에 그렇게 자신과 이스라엘 민족을 도와주셨던 하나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자신과 민족을 도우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며 백이십오 편의 일 절에 얘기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기서 흔들리지 아니하다라는 것은 여러분 파으란 단어를 쓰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 넘어지다, 걸려 넘어지다, 쓰러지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넘어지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여러분, 여러분은 절대 넘어지지 않을 줄 믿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 시온산이 흔들리거나 쓰러지지 않도록 지키셨듯이 주의 백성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반드시 붙들어 주시고 쓰러질 것 같아 보여도 여러분 넘어지지 않는 견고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다 보면 산들이, 그 시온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위기가 다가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어려움으로부터 그리고 영적인 해방의 공격의 세력으로부터 막아주시고 우리를 진쳐주시고 둘러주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여러분 무엇을 얻어내는 그런 응답을 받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바로 이 믿음, 하나님이 지금 과거의 내 위기 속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현재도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오늘 이 시간 이후로부터 영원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갖고 세상에 나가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내기를 하나님은 이 새벽에 원하신 줄 믿습니다. 그 믿음 갖고 승리하는 한 주간 될 수 있길 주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